백을 다 잡으면 되는 문제를 가져와 봤습니다. 한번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점을 뭔가 키워나가는 수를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백은 이어준다면 아무런 수가 그려지지가 않습니다. 여기 또한 마찬가지고요. 여기를 해도 마찬가지가 됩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흑은 뭔가 여기 또한 많이 보셨을 것 같은데 백은 연결시켜 주겠죠. 여기에서도 흑이 둔다고 하지만 이거 결론적으로 세 점만 가져가고 백은 사는 형태가 돼버립니다. 자, 그렇기 때문에 절묘한 수가 필요한데 어떤 걸 봤어야 됐냐? 좌우 동형을 보셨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백은 지금 이렇게 받아준다고 하면은 여기를 단수 쳐주고 백이 만약에 한 점 잡는다면 흑이 여길 둠으로써 백을 다 잡을 수 있겠죠. 만약 백이 이 세 점을 이어준다 해도 여기 양단수가 그려지기 때문에 이것 또한 백이 잡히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백이 뭔가 절묘한 수를 놔줘야 되는데 여길 놔주고 흑이 뭔가 이 세 점 단수 쳤을 때 여기 두면 되지 않을까? 라는 생각도 있겠지만 흑이 여길 두는 이상 맛보기가 그려졌기 때문에 백을 다 잡을 수 있겠습니다.